시작할게요. 제일 속썩인 사람. 연애를 가장 못하는 사람.
왜 나야?
가장 힘들게 키운 사람. 엄마를 가장 닮은 사람. 술주정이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.
버티게 되네 이게.
눈물이 제일 많은 사람.
어, 눈물? 눈물 잘 모르겠어.
학창 시절에 제일 공부 못한 사람.
아, 난 아니야. 나도 아니야.
아, 여긴데.
제일 재밌고 웃긴 사람. 엄마한테 사랑 표현 제일 많이 한 사람.
좋은 건데.
크면서 제일 가장 많이 맞은 사람.
아, 들어간 소리 너무 웃겨.
10년 뒤에 가장 효도할 것 같은 사람.
이 정도면 호불호.
화날 때 가장 무서운 사람. 한 명만 같이 산다면 같이 살고 싶은 사람. 끝났습니다.
아,